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5월 16일 목요일 오전 11시 25분, 어제 CPI 발표 이후에 비트코인이 하루에 7% 이상 반등을 해주면서 9,164만원대까지 반등을 강하게 해준 모습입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고, 이제 이 구간을 이런 식으로 눌림이 나온 이후에 쭉 방향을 돌려서 고점 돌파까지 할 수 있는 상당히 강력한 추세 전환의 신호탄으로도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반등이 나왔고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고점을 높여나가는 추세로 충분히 이제 돌려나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까지 일단 먹어줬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한번 또 눌릴 수는 있겠지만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또 68K로 회복하고 이후에 7만 달러 회복, 그 다음에는 전고점 74K까지 뚫어주는 흐름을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좀 강력하게 반등을 해줬고, 특히나 CPI도 전년 대비 기준으로는 3.4% 예측으로 3.4%가 나왔습니다. 예측치대로 나왔고, 특히나 전월 대비해서 CPI가 0.4에서 0.3으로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11, 12, 1, 2, 3월까지 예측, 이 예측치보다 계속 높게 나왔었거든요. 0.1%씩 높게 나왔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0.4를 예측했는데 0.3이 나왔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비트코인도 반등, 그리고 나스닥도 큰 폭으로 오르면서 1.4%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보시면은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 이런 시장 전반의 상승 분위기는 아무래도 물가가 어느 정도 잡히게 되었을 때 이제 금리 인하 시점을 좀 빠르게 논할 수 있고, 지금도 이제 9월부터 아마 금리를 내릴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가가 잡힌다는 것을 시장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이면서 굉장히 강한 반등을 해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8만 달러로 가는 길이 드디어 이제 조금 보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뭐 물론 급등한 이후에 좀 눌렸다 가고 또 이제 다시 고점 돌파하고 눌리고 이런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우상향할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직전에 고점들을 계속 넘기면서 이제 66,000을 넘겼기 때문에 69,000, 이 이후에는 84,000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암호화폐 분석업체 스위스 블록에서는 분석을 내놓았죠. 그래서 당연히 단기 급등을 한 이후에는 어느 정도 좀 눌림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12시간 봉을 보시게 되면은 직전에도 이런 식으로 수직 상승을 준 다음에 어느 정도의 반납, 상승 이후에 반납하는 그런 패턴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도 수직으로 올려쳐준 이후에 어느 정도의 되돌림은 나올 수 있겠지만, 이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이런 식으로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큰 주봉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눌림 이후에 이런 식으로 고점 돌파를 하는 이런 흐름들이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앞으로 5월 이후에 보게 될 이제 차트의 흐름이 아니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특히나 반감기 이후 채굴자 수익이 회복되는데 평균 2달에서 5달이 걸렸다. 플랜B가 지금 예측하기로는 이 이후에는 수직 상승하는 모습을 또 보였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본격적인 반감기 랠리가 이제 시작이 되려고 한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물 ETF 출시, 그 다음에 비트코인 반감기도 지났고, 다음 촉매제, 상승을 위한 촉매제는 바로 이제 금리 인하기 때문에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을 다시 긍정적으로 비추고 있고, 그에 따라서 CPI도 좋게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있을 어떤 이제 FOMC라든지 파월 의장의 주요 연설 내용, 연준이 생각하기에도 이제는 사실상 물가가 어느 정도 좀 잡혔고 금리 인하에 대한 시점을 이제는 언제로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논의를 좀 본격적으로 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는 11월 미국 대선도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는 더욱더 암호화폐 쪽으로 좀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SEC 위원장의 교체 가능성이라든지 비트코인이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올 하반기에는 좀 더 비트코인이 상승 랠리를 좀 강하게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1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강하게 끌어올렸거든요. 근데 이제 이 정도로 올리면서 지금 현재 이제 66K까지 위로 66,600달러까지 찍고 살짝 이제 눌릴 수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또 단기 숏자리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66,600달러 손절을 잡고 하방으로 숏 진입을 했을 때 어느 정도 눌림을 또 뭐 64K라든지 63K까지도 눌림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또 숏으로 접근해 볼 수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다만 숏은 짧게 보셔야 된다. 왜냐면 숏이 나오다가도 이런 식으로 나오다가도 바로 또 이런 식으로 밀어 올리는 흐름이 상승장에서는 계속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승하는 기조, 이제 방향을 이런 식으로 이제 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트는 구간에서는 숏이 나온다라고 해도 이 이후에 강하게 또 롱으로 직전에 고점을 넘겨버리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을 뚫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숏은 좀 짧게 보고 그때그때 타점이 나올 때마다 짧게 진입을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런 눌림 구간에서 롱 관점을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틀 전 올려드린 영상에서도 니어 프로토콜이라든지 비트코인도 이런 식으로 어차피 이 CPI가 잡혀 있고, 특히 CPI가 이번에는 조금 낮게 나올 것으로 보인다, 그렇게 좀 미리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측대로 낮게 나오면서 상방 빔이 터진 것이고, 예전에 붓다빔이 하방으로 터졌던 거에 비하면은 뭐 그렇게 센 반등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에 이제 하락세 이후에 나온 강력한 이제 반등세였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겠다. 하루에 거의 7% 정도 지금 올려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에 조금 눌림은 있을 수 있어도 계속적으로 좀 상승 추세로 갈 수 있겠다. 그렇게 좀 보여지고, 저번 시간에 이제 니어프로토콜, 최근에 이제 비트가 눌릴 때도 가격 방어를 잘 해줬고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상방 추세로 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비트가 올라가면서 여기서부터 쭉 이제 위로 올려 쳐주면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고, 당연히 저점 대비 6,000원 대비해서 지금 11,000원까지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눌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눌릴 수 있지만 어느 정도의 박스권 자리, 이 정도의 박스권 자리를 유지해준다라고 한다면 눌림 안에서, 박스에서 눌림 안에서는 매수 자리가 될 수 있다. 이후에 박스를 뚫어내는 이런 흐름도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만하겠다. 니어프로토콜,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많이 눌려있는 코인들을 주봉 관점에서 보시게 되면 이 알트코인들도 상당히 강하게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주봉상의 눌림 지점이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1인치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고점 대비해서 계속적으로 빠지면서 6연속 음봉으로 주봉 마감한 이후에 지금 양봉이 들어오고 있죠. 이러면은 이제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랑 좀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 이후에서 바닥이 잡혔다. 바닥이 잡히고 이후에 추세를 다시 돌리는 이런 흐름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1인치도 이제 이 정도까지 빠졌으면은 여기서 600원에서 700원짜리까지의 반등 충분히 좀 노려볼 수 있다. 그래서 수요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발란체도 바닥 저점에서 롱 관점을 말씀을 드렸고, 나스닥도 이제 신고가를 앞두고 있다고 수요일날 다 말씀을 드렸었고, 비트도 롱을 진입했었죠. 여기도 보시면 이 자리에서 수요일 오후에도 롱 관점을 말씀드려서 여기 66K까지 갈 수가 있다. 그림까지 그려드렸습니다. 그림까지 그려드렸는데 롱 진입 이후에 66K까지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자, 1인치도 요때 미리 다 잡아드렸던 화요일날 잡아드렸었고, 니어 프로토콜도 5월 13일 월요일에 다 잡아드렸었죠. 요런 식의 흐름, 니어 프로토콜도 한 번 더 올려칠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비트가 충분히 많이 눌린 지점에서의 어떤 이제 상승 움직임을 감지하고 이제 좀 강하게 시세를 줄 수 있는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보도 카톡방에서 다 드렸기 때문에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분석 내용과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특급 정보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주봉 관점에서 스테픈 같은 경우에도 지금 300원까지 내려온 자리에서 요 정도 자리라고 한다면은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히 눌렸고 요런 자리나 요런 자리랑 비교할 만하다. 그래서 다시 한번 400원대 이상까지 한번 반등 주는 흐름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단기간 굉장히 심하게 가격을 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터진다라고 하면은 현재 4,500원대에서 6,000원 정도까지의 단기 반등, 요 정도 자리까지의 단기 반등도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만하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트가 어쨌든 강한 반등을 보여줬고, 사실 alt들은 그거보다 더 올라가야 하는 게 맞고 그만큼 더 많이 내렸기 때문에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alt는 조금 시장에 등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주봉의 추세적으로 봤을 때 이제부터 방향을 돌리면서 다시 한번 4주에서 5주간의 알트코인들도 강한 반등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롱 관점으로 alt들도 접근을 할 만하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역시나 이런 이제 아발란체 같은 코인들도 아발란체 일봉을 보시게 되면은 많이 눌렸습니다. 눌리고 나서 여기서 저점 한번 깨고 나서 지금도 저점을 깰랑말랑 하는데 결국에는 이 바닥 지지 라인이 상당히 좀 오랫동안 이 구간에서부터 지지를 했던 라인이 다시 온 거기 때문에 내려찍고 이런 상승 추세로 돌리는, 내려찍고 상승 추세로 돌리는 변곡점이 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런 식의 V자 반등 흐름을 기대를 했을 때 6만원 정도, 6만원에서 68,000원 라인까지, 요 정도 라인까지의 반등은 앞으로 조금 나와줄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코인들, 알트코인들도 충분히 바닥이 잡혔다고 볼 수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 어느 정도의 좀 레버리지를 쓰고 손절가는 확실히 잡을 수 있는 그런 지점이 현재 나와 있습니다. 요런 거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도 요런 자리는 손절을 잡고 직전 저점 손절 잡고 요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은 찍고 올리고 찍고 올리고 찍고 올리는 요런 자리까지 충분히 좀 반등을 볼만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을 때 조금 단기 수익을 빠르게 좀 챙길 수 있는 방법이 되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나스닥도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 이번 4월 CPI를 기점으로 이제 비트코인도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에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해낸다라고 하면은 84,000에서 9만 달러까지도 또 목표로 볼 수 있고, 연말까지 봤을 때는 10만 달러까지 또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반등을 이제 보여줬죠. 자, 다만 이런 식으로 강한 반등을 수직 상승을 쳐준 이후에는 어느 정도의 좀 눌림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숏자리 이후에 어느 정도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또 고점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이런 자리에서는 충분히 우리가 이런 자리 손절을 잡고 요 정도 급의 조정 64,000달러까지 좀 뺐다가 다시 올리는 이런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숏 자리에서는 또 숏으로 접근을 할 거고요. 크게 봤을 때는 이런 눌림 자리에서 비트코인도 일봉 관점에서 눌리고 나서 어느 정도의 이 박스 흐름 안에서 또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 박스를 돌파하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을 때 고점 갱신을 하면서 랠리가 또 터질 수 있다. 그리고 당연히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쭉 돌리면서 차트를 이제 74,000달러 이상으로 올려놓게 된다라고 하면은 알트코인들도 굉장히 좀 강하게 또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좀 희망적인 상승이 나왔다. 그리고 CPI 수치 자체가 의미하는 바는 앞으로의 금리 인하 시점을 또 땡겨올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시장 상황들에 힘입어서 비트코인이 굉장히 강한 반등을 보여줬다. 그리고 여전히 알트코인들도 이 안에서 가격 방어를 잘했고 비트가 올라갈 때 같이 좀 따라서 올라가는 그런 상승 탄력성이 있는 alt들을 우리가 좀 접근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일단은 이제 니어프로토콜 굉장히 좋은 모습 최근에 이제 보여주고 있고, 물론 비트가 이 자리에서 한번 좀 눌릴 수는 있습니다. 굉장히 가파르게 올려놨기 때문에 현재 이제 66,000달러 방금 깨졌죠. 66,000이 깨지고 65,900달러까지 살짝 내려오긴 했지만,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내려오다가도 다시 이제 추세를 살리는 이런 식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고점을 계속 갱신해 나가는 흐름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 그리고 이 과정 안에서 최대한 좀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을 계속적으로 접근을 할 예정이고, 이런 구간에서 충분히 롱으로 접근을 하면서 보시면은 레버리지 20배에서 30배 전후로 이런 자리에서 롱 관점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손절을 어차피 여기를 잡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깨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런 자리들을 넘기면서 65K 자리를 넘겨주고 다음에는 이제 68K가 목표가 됩니다. 여기서 좀 눌리더라도 63,000까지 눌리더라도 그 다음에 또 68K까지 목표로 잡을 수 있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상승폭 자체가 거의 이제 7% 정도 되죠. 5% 정도만 수익을 냈다라고 하더라도 10배 레버리지만 들어갔어도 50배 수익을 낼 수가 있고, 그 정도 수익이면 충분히 익절하고 다음 자리, 다음 눌림목 자리를 어느 정도 64에서 63K, 62K 떨어지는 요런 구간 이렇게 눌리고 한번 눌리고 요런 식으로 또 터질 거기 때문에 요런 자리를 롱으로 또 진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런 식의 접근을 했을 때 충분히 또 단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타점들 잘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뭐 롱뿐만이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지금 숏 타점도 충분히 지금 진입을 해볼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시간봉 관점에서 여기 손절 잡고 숏 이후에 다시 한번 충분히 눌린 자리에서 여기서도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눌렸을 때 여기 자리까지는 일단은 봐야 되겠죠. 62,000까지 좀 열어두고 분할 관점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되면 눌림에서 롱을 쳤을 때 또 이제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시장의 변동성이 좀 살아나고 있고 우상향 추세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저희도 거기에 맞춰서 수익 타점을 잡아보고 알트코인도 분석을 해서 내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주 CPI 주간이었고 부처님 오신 날도 있었는데 상승하는 쪽으로 움직임이 나와준 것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앞으로는 흔들기가 어느 정도 나올 수는 있어도 이런 식으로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을 충분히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었다. 추세 변곡이 숏에서 롱으로 바뀌는 지점, 떨어지다가 올라가는 이제 이런 흐름으로 충분히 갈 수가 있는 그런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었고, 최근에 이제 alt들도 심하게 빠지긴 했지만 그런 alt들도 비트를 따라서 충분히 좀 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발판이 어느 정도 좀 마련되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주봉 관점에서 봤을 때 많이 떨어진 이후에 충분히 강한 반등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스테픈이라든지 1인치 마스크네트워크 이런 코인들 또 단기 롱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빠르게 편집해서 영상 올리고 또 좋은 내용으로 주말에는 이제 커뮤니티 분석을 올려드리고 영상으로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타임즈였습니다.